헬로 빵치입니다. 아, 이번 편은, 이번 편은 지금 요 상황, 이렇게 노엄폐 자리를 그냥 무작정 뛰는 상황이 발생한 것 같지만 다 근거가 있고 판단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어, 어떻게 그런 판단 근거가 있었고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살펴보죠. 자, 비행기 아래쪽으로 흘렀고 뭐 무난하게 크루즈 델, 크루즈랑 티에라 브론카 쪽 털었습니다. 차 경쟁이 있었는데 차 경쟁 경쟁자들은 아우마다 털었고요. 자, 어, 초장이 이토바이로 선발대를 해주는 건 아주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일단, 아, 일단 일 티어, 이 티어 좋은 자리부터 체크해보죠. 여기 자리 일 티어, 여기 자리 일 티어. 왜냐면 이 자리는 언제 먹어도 좋은 자리예요. 왜냐면 고지대이기도 하고, 어, 두 번째로 이제 주변부가 엄폐가 별로 없습니다. 여기까지 붙이는 동안 걸어서 붙이는 건 절대 꿈도 못 꾸고요. 차로 붙인다고 생각해도 지금 고지대의 장점 중에 하나가 어, 차로 붙이는 동안 감속이 되거든요. 여기서 사륜구동차로 열심히 그 와도 감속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오는 동안 이 집가 주인들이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되고 또 처맞을 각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고지대가 좋다는 거죠. 초장이 탐색을 하는 와중에 적군이 발견되었고요. 일, 일 티어를 뺏겼죠. 그러면 주변부 아무거나 그냥 잡아서 버텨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두 번째 B플레인으로 이쪽으로 왔지만 역시나 적이 있었죠. 그래서 불시착합니다. 이쪽 주변에. 이건 뭐 어쩔 수 없었고, 여기 능선에 적이 있다는 브리핑을 들었고, 어, 그래서 각을 살짝 벌려왔어요. 여기, 여기 능선까지 먹혀버리면 집가에서 지금 다 싸먹히는 각이기 때문에 각을 어느 정도 벌려봤습니다. 이 뒷가에서 샷각이 나온다는 건 알아요. 그러나 뭐 연막을 깔고 일단 능선에서 붙이는 거를 커트해 내겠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는 안 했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사실 일단 불시착했어요. 자, 양각으로 계속 뚝 까맞고 있죠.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분명히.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적이 있는, 적이 확실히 있는 적의 정보를 계속 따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다음에 들어갈 정보를 쌓아 놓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있는 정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없는 정보가 더 중요합니다. 어, 지금 유심히 들었을 때 이쪽 사운드가 계속 안 들려요. 이 그 체육관 쪽 사운드가 안 들렸고, 요 삼거리 쪽도 비어 있는 것 같다. 가끔은 이런 없다는 정보, 없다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한 그 과정이 더 어렵긴 한데, 뭐 판단의 역량의 차이죠, 어차피. 자, 이 능선과는 결, 결과가 안, 결론이 안 납니다. 능선도 저희를 못 죽이고 저희도 이 능선을 못 죽여요. 이 친구들과는 끝까지 가야 된다는 생각이었는데, 자, 서클은 아, 좋진 않아요, 사실. 왜냐면 저희가 한 번은 버틸 수 있지만 그 다음 무조건 적 서클이 안 걸리거든요. 무조건 아닌데 사실 이렇게 걸칠 수는 있긴 한데 너무 확률이 극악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노엄폐 존이기 때문에 서클이 튀어버리면 지금 저희가 차가 다 퍼진 상황에서 여기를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이 되었을 때 첫 번째 드는 생각, 아, 여기 자리가 너무 좋은데 근데 여기 비어있어. 어, 백 퍼센트는 아닌데 높은 확률 비어있어. 자, 두 번째, 첫 번째 근거가 사운드가 비어있었다는 거. 두 번째 근거가 이쪽 쪽에서 계속 폭 사운드가 나죠. 여기 교전 중이구나. 자, 이 두 근거만으로도 이 체육관 쪽을 가로질러 갈 수 있습니다, 사실. 근데 여기서 세 번째 근거가 또 더해져요. 자, 저 친구들이 차 소리를 내면서 움직일 듯한 움직, 어, 뭐냐, 뉘앙스를 풍겼어요. 차를 움직이면서. 이게 세 번째 근거입니다. 세 번째 근거는 사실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자, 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 위험 요소가 뭐겠습니까? 첫 번째 가장 큰 위험 요소는 저쪽 집이에요. 저쪽 집에서 쏘면 그냥 꼼짝없이 다 맞고 혹은 연막을 깔고 진입해야 되는 상황인데, 저쪽 집은 지금 교전하느라 바빠. 그러면 저 친구들이 교전이 끝나는 동시에 우리가 더 위험해진다는 거죠. 지금 뛰어야 저 친구들이 우리를 볼 시간이 없다 라는 거고, 어, 두 번째 위험되는 요소는 우리 뒷능선이었습니다. 근데 뒷능선은 사실 이 능선을 넘어가서 아래로 가버리면 샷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괜찮기는 해요. 그러나 그래도 뭐 백 퍼센트 안전한 아니었고 그래도 좀 걸리기 때문에 지금 바로 뜁니다.
교전이죠. 맵상으로만 봐도 얼마나 위험한지 알겠죠? 지금 아니면 못 들어가요. 이 친구들도 차를 끌면서 움직였고요. 자, 보세요. 팔 번 친구들이 여기를 먹었죠? 여기서 좀만 더 늦게 먹었으면 한번 보죠. 저희가 정말 간발의 차로 아, 안전하게 들어간 건데, 우측 집가, 아, 왼쪽 집가 교전 끝났어요. 이 친구들 파밍하고 있느라 저희를 안 보고 있더라고요. 아이씨. 보세요. 지금 잭키훈이랑 핫바디 정확히 보이죠? 이거 브리핑만 됐어도 여기서 얘네들 파밍 다 스톱하고 이거 쏘기 시작했으면 잭키훈하고 핫바디는 못 들어왔을 겁니다. 초장까지랑, 초장까지는 어떻게 들어왔을 텐데 운이 좋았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빨리 움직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자, 이 친구들 이제 시야 보기 시작하죠? 그러나 이제 거의 다 왔죠. 이미 잭키훈과 핫바디는. 여기랑 맞물려서 지금 팔 번 친구들이 여기 능선을 먹고 시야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자, 핫바디가 보이죠? 상상해보세요. 이거 브리핑 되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 팔 번 친구들은 다 이 노엄폐 뛰는 거를 쏘기 위해서 다 몰려들 거예요. 그러니까 한 십 초만 늦었어도, 어, 핫바디 친구가 여기 도로가에만 위치했어도 핫바디는 죽었을 거예요. 한 몇 초 차이, 한 오 초에서 십 초 차이 만에 안전하게 들어온 겁니다. 정말 위험했어요. 이건 운이 잘 맞물린 거긴 하지만 정말 위험했습니다. 요렇게 안전하게 들어왔어요. 한 대도 맞지 않고 잘 들어왔고, 이때 이제 잭키훈 친구가 자리를 아주 좋게 잡았더라고요. 이 쪽에서 서서 샷각이 안 나오는데 요 뭐랄까요, 철 원통? 여기를 밟으면 딱 샷각이 나오겠죠. 오픈 킬각. 자, 여기 자리에서 이제 강점 약점을 보면 요 뒷능선이 약점이겠죠? 잭키훈 쪽이 손에 일단 보죠. 오픈 킬각 한 대, 두 대, 까비, 전봇대, 철전봇대. 일단 두 명 보이고, 아버님 백업을 했지만 이미 저기 숨어버렸고, 전봇대라고 해가지고 브리, 인게임에선 전봇대라고만 나왔거든요. 근데 이것도 전봇대잖아요 사실. 그래가지고 조금 헷갈렸습니다. 여기 뒤에 숨어 있을 리가 없는데 이것도 보게 됐었어요. 어쩔, 어쩔 수 없이. 보이는 게 없으니까 뭐 다 의심해 봐야 되니까.
제키온 쪽 자리가 좋죠? 히트. 지금 이십 번 친구들, 보라색 친구들이 쏘는 거죠. 다운 됐어도 살, 살았을 겁니다, 이건. 어, 여기 올라간 이유는 전봇대랑 여기 집가를 먹었으면 여기 능선을 뺏기거든요. 근데 뺏기기 싫어서 힘싸움을 좀 한 거, 한 건데 어쩔 수 없이 뺐습니다. 이거는 그냥 능선 내줘야 될 것 같아요. 능선을 먹으면 이 친구들이 조금 대신 쏴주겠죠. 아까 하던 얘기 마저 하면, 어, nice. Cover shot, back shot, 백업샷 좋았고, 일단 보고 판단해보죠. 아니, 보고 나중에 얘기하죠. 상대 백업 때문에 확킬각을 못 찍었죠. 그래서 결국 살았습니다. 자, 저는 또다시 확킬을 못 찍었다는 얘기 때문에 여기 능선을 먹었어요. 이번에는 왜 이렇게 먹었냐? 저쪽 집가에서 어, 샷각이 살짝 나오네. 그래도 일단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여기 능선 넘어가 버리면 괜찮겠지 싶어서 일단 이렇게 했어요. 굉장히 위험한 플레이긴 하지만 어, 일단 확킬만 찍고 좀 겐세이만 넣고 바로 이렇게 빠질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좀 했습니다. 약간 무리긴 해요, 사실. 이렇게 되면 지금 이 같은 능선에서 돌고 있는 친구들한테 걸리면 저는 그냥 바로 죽는 각이긴 합니다. 우측에 뛰는 거 못 봤네. 어, 요때 제키온 친구가 아주 잘 썼는데 한번 보죠. 이때 저 콜케이 친구를 썼는데 맞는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헤드 두 대. 와우. 컴퓨터가 약간 힘들어합니다 지금. 언제 튕길지 몰라요. 불안한, 불안해요. 그러면 녹화 다시 떠야 되기 때문에. 나이스. 네 발만, 네 발만에 헤드 두 발 맞췄는데 정확히는 첫 번째, 세 번째 발이 헤드가 터졌죠. 아주 잘 쐈고. 총소리를 낸 이상 양각 맞을 생각해야겠죠. 저는. 이건 어딥니까? 저쪽에서 쏘는 거죠. 자리가 좋진 않아요. 바로 뺍니다. 살리다 들어갔다는 브리핑.
자, 이 자리의 장점, 이쪽 방향으로 무한한 킬각, 이쪽 방향으로도 무한한 킬각. 이제 이쪽 방향부터가 약간 애매한데 이 능선을 끼고 도는 적들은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능선에 있는 적이 주도권이 더 있어요. 그러나 서클 여하에 따라서 능선에서 오기가 힘들거든요. 그거를 다 쳐낼 수 있다. 아주 좋은 자리죠. 여기서 보면 능선에서 도는 것도 보이고, 혹은 여기 갈집에서 보면 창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술탄도 안 들어오겠죠? 아주 좋은 수비 범위입니다. 자, 이십 번 친구들이 푸시를 하죠? 서클이 매우 좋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이번 판은 잭키운 친구가 자리를 아주 잘 잡았어요. 아참, 저는 애땀 먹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잭키운 친구였다면 지금 잭키운 자리에 한 명 더 투자해달라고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그래야 여기 바위 살린 거 뛸 때 같이 쏴줘서 킬각이 뜨거든요. 지금 아, 근데 이건 사실 킬각이 안 나오는, 그러니까 이쪽 샷각이 안 나온 적 아군들이 알아서 잭키운 자리 쪽으로 갔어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잭키운이, 그러니까 이 두 친구를 교전할 수 있는 게 잭키운 친구밖에 없었어요. 지금 다 아래 저지대여서 샷각이 안 나오는 상황이었거든요. 이 층을 갔어야 샷각이 나왔었습니다. 뭐 그렇고, 이거는 근데 사실 좀 중요하지, 아, 중요하다면 중요하긴 한데 다음에는 좀 고지대로 갈 것 같아요. 뛰죠? 이거 지금 사운드가 우측에서 들리죠? 저 뒤에 애들이 쏘는 거거든요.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쏘려면 샷각이 나와. 근데 그 샷각이 얘네야. 그러면 여기 상자 위에다가 연막 하나 툭 던져놓고 그냥 교전하면 되잖아요. 저희가 나름 커버를 친다고 쳤는데 저희도 좀 맞았고요. 샷각이 안 나오죠? 팔 번 친구들 능선 먹혔고, 저 보라색 이십 번 친구들이 위험하긴 해요. 저 귀는 열려 있어야 돼요. 여기 계속 교전이 있죠?
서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게임 흐름이 능선들끼리 붙여서 능선 주인하고 집가끼리 붙여서 집가 주인하고 싸우겠죠? 마지막 투, 탑투는? 그러면 지금 집, 지금 능선을 뚫으러 가야 돼요? 아니죠. 여기 친구들이 아직 남아있으니까 이 친구들 죽이고 능선과 쇼부 봐야 됩니다. 마지막 서클이 어디로 튀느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저희로서는 능선을 지금 붙이는 건 무리예요. 이 친구들 닦아야죠. 여기서는 사실 크게 뭐 의미는 없었고, 그래서 이제 초장의 포지셔닝이 아주 좋은데, 어, 지금 아군의 시야각이 이쪽과 이쪽에 많이 몰려 있어요. 다시 말하면 여기 능선에서 친구들이 미쳤다고 여기 딱 붙여버리면 힘든 각이거든요. 그 각을 초장이 예방해 준 겁니다. 이쪽을 통해서. 이쪽 포지셔닝은 아주 좋다고 생각돼요. 각도 벌려지는 효과가 났죠. 까비 개핀데. 제발 튕기지 마라. 서클이 오고 샷각이 여유롭진 않았네요. 경박사 뜨고 있죠. 경박사가 많이 떴긴 했는데 확신이 안 들었어요. 이십 번 애들이 다 죽은 건지 다른 쪽에서 경박사가 뜬 건지 몰라서 어, 여기에 시야를 과투자하는 것보다는 일단 능선 쪽의 적 위치를 빨리 파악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저만 여기 서클 밖에 보고 나머지 다 능선 시야 투자하라고 오더했습니다. 우리 빼고 여덟 명. 이 정도 서클에 이거 못 버틴다 판단하고 저도 시야를 거둡니다. 자, 판단. 서클이 이렇게 되었어요. 우리한텐 좋지 않아요. 왜냐면 이 능선 주인이 우리가 붙이는 걸 다 빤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꼭대기에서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다 보여요. 어디로 오든. 연막을 아무리 깔고 이 능선에 붙였다 해도 이쪽 능선에서 양각을 벌려버리면 게임 끝이에요. 그러면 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은 이 능선 애들이 교전하고 있을 때, 아직 주인이 안, 안 뺏겼, 주인이 확정되지 않았을 때, 교전하고 있을 때 붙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 방법 외에는 없어요. 이 능선이 주인이 먹히고 나면 그 다음부터 우리한테 승산이 없는 겁니다. 약간 암울한 상황. 아직 우리 빼고 여덟 명인데 이쪽 쪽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 능선에 두 팀이 있다는 거니까 우리한테 아직 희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불리한 상황일 때 이제 스나가 제일 중요하죠. 아군이 연막 깔고 뛸 때 후발대로 뒤에, 뒤에 남아서 스나 쏘기 시작하면 다운되고 두 명 딜 로스 생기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서클 일 분. 자, 능선 싸움 났죠? 이때 뭐다? 돌진해야 된다. 아까 이 집에서 여기까지 온 거의 근거와 비슷해요. 우리가 움직일 때 가장 위협적인 적이 교전 중일 때 간다. 지금 아니면 시간이 없어요. 켜-, 찬스가 없습니다. 더 이상. 연막도 풀리지 않아도 된다고 봐요. 애답 한 대. 왼쪽에 보였지만 일단 폭 가요. 제가 날 안 봤으니까. 회복 중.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부분 피드백점이 조금 있는데 컴퓨터 힘내. 그래. 자, 어, 능선을 뚫으려고 가고 있어요. 자, 능선을 뚫으려고 가고 있어요. 그러면 교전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맨몸으로 가도 되긴 합니다. 그러나 폭을 하나 정도 겐세이로 뿌리고 가는 것도 좋죠? 근데 생각해보세요. 그럼 폭을 누가 어떻게 까야 되는가? 가장 앞선 사람 혹은 중간 사람 정도만 폭을 깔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가장 뒤늦게 온 사람이 폭을 까잖아요? 그러면 앞에 사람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폭은, 견제폭은 앞에, 앞쪽 선발대만이 깔 수 있는 특혜예요. 이거 폭 하나만 까고 가야 돼요. 두 개, 세 개 던질 시간 없고요. 자, 폭을 까고 돌진하죠. 어, 이 폭이 터져서 제가 맞았거든요. 제가 반피됐는데, 어, 이거를 어떻게 피드백해야 되지? 폭 판단이 너무 늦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음, 이렇게 돼버리면 어, 안됩니다. 폭을 깔 거면 견제폭으로 쏴야 되고, 이런, 이런 식의 폭 던지는 스타일은 대치전 상황이거든요. 그냥 폭, 폭은 죽이기 위한 게 아니라 그냥 짤짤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빨리 까고 그냥 빨리 붙여야 돼요. 어, 아이고, 피드백 어떻게 하지? 제 폭은 결과적으로 안 들어갔거든요. 이 폭은 좀 더 높게 까야 되고, 달리면서 까야 또 능선에서는 고지대를 향한 폭은 달리면서 까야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피드, 아, 이거 어떻게 피드백하지? 핫바디가 제일 선발대였거든요. 오케이, 여기까지는 저도 비슷할 것 같아요. 너무 낮게 깔았죠? 이러면 능선 중턱에 걸쳐서 팅 튕겨서 능선 꼭대기까지 안 올라가죠? 음, 뭐 멈춰서서 폭 간 것까지는 괜찮은데 폭을 너무 짧게 깎고 서서 깎고 그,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여기서 또 멈춘 것도 좀 그렇긴 합니다. 더, 더 그냥 능선을 찾아러 갔으면 아군 믿고 내가 다운되더라도 몸빵하고 다운된다라는 생각으로 막 돌진해야 돼요, 사실. 잘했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제가 폭을 맞고 반피였는데 어떻게 이겼는지 저도 궁금하거든요. 삼갑바 무빙 샷. 이 친구도 우측 무빙 샷 쳤고 저도 우측 무빙 샷 쳤는데 에임은 제가 더 좋았네요. 반피인데 한 대 맞고 이겼죠? 삼갑 이겼고, 뭐 상다, 삼갑이 많이 달아있긴 했지만 좋아요. 끊어서 쏜 거 좋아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이번 편은 판단이 크게 두 가지가, 아, 두 번이 중요했죠. 여기 집에서 여기까지 붙이는 거, 그리고 여기 집에서 이 능선으로 붙이는 거, 이 두 번의 판단이 중요했고 그 판단 과정이 동일합니다. 어, 적군이 교전 중일 때 붙인다 라는 판단이었고, 또 중간에 뭐 선발대 폭, 견제폭에 대한 피드백이 있었는데 이건 조금 네, 감각이라고 해야 되나? 선발대 만, 선발대인 만큼 그냥 폭만 까고 그냥 바로 붙인다 라는 생각으로 갔으면 좋았을 것 같고, 그 외적인 거는 뭐 크게 피드백 할 건 없었습니다. 재밌었던 판이네요.
Yeah.